어이구 형님 축하합니다. 어이 좀 내려주십시오. 이야, 사이즈 좋네요.
반갑습니다.
줄자 한번 재볼까요?
낚시입니다. 금방 서해마 갔다가 쇼지깅하고 저녁에 이 볼락 치려고요. 홍포 선착장에 지금 금방 왔습니다. 일단 가서 라면 한 그릇 먹고요. 좀 이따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풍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해는 지고
있고요. 아, 여기 놀러도 많이 왔네요. 가족들이랑. 차는 많이 없는데 일단 오늘 저녁 한 아홉 시나 열 시까지 만조 시간이 저녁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었거든요. 아, 일단 저 갯바위에서 대트라 쪽으로 보고 일단 캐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오늘 볼락 볼락 꼭 잡아야 될 텐데. <laughs> 파이팅입니다.
주행님 환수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엄청 작네요. 일단 지금 이 정도면 저녁에 큰 거 잡히겠네요.
아기 볼락.
예, 방, 자동 방생입니다. <laughs>
어, 형님 환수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일단 방생하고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저 갯바위 쪽에 포인트 들어왔고요. 일단 팔합사 영 점 삼오에 일 호 쇼크리드 그리고 지그 헤드 이 그램 달았습니다. 일단 청개비 달았고요. 탐사 차원이라서요. 좀 이래가 물리면 웜도 사용해보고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쪽에 있는가 봐요. 여기는 아예 없어요.
입니다.
아, 우리 애기 볼락 왔네요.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한수에서. 어서 크고 다음에 우리 커서 보자. 잘가. 어, 방생요. 아, 저쪽에 돌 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바로 앞이고요. 자, 던져가지고 요 앞에 보면 돌 하나 있거든요. 수중역 하나 있는데 저 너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딱 오면서 입질 딱 들어왔거든요. 일단 던지고요. 일단 한 삼 초 있다가 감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바로 걸리. 어, 안돼. 어이구 형님 축하합니다. 어이 좀 내려주십시오. 이야, 사이즈 좋네요. 줄자 한번 재볼까요?
십팔 점 오
오 정도 되겠네요. 축하합니다. 이 앞에 쪽에 직벽이 하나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캐스팅해 보겠습니다.
던지고 바로 감겠습니다.
우리 귀여운 젓볼락 왔네요. 누가 이거 먹을랬어? <laughs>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우리 젓볼락 왔네요. 니가 사이즈만 좀 컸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네. 살려줄게요. 오, 어이, 티엑스 좋습니다. 잘 무네요. 오, 또 왔습니다.
방생.
아이고, 볼락 잡는 재미 쏠쏠합니다. 부산에서는 볼락 잡기, 볼락 구경하기 힘든데 거제도는 그래도 젓볼락이라도 엄청 귀엽네요. 알았어, 어서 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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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생. 젓볼락 또 왔습니다. 저 직벽 쪽에서 땡기는데 탁 튀어올라서 먹더라고요. 인사하고 갈래? 안녕하세요, 젓볼락입니다. 잘가. 어, 볼락은 사이즈는 그래서 <laughs> 재미는 쏠쏠하네요. 방생. <laughs> 감, 감겠습니다. 이 수심이 낮아서 일 그램 이상은 못 쓰겠네요. 어, 왔습니다. 아, 멀리서 물어줬네요. 아, 사이즈가 아까보단 조금 괜찮네요. 저 숨어 있는 거라서. 그래도 내나 젓볼락입니다. 인사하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젓볼락입니다. 살려줄게. 엄마 기다리겠다. 빨리 가라 집에. 자, 가세요. 어, 왔습니다. 조금 멀리서 물었는데 여전히 젓볼이네요. 아직까지는 거제도 사이즈가 작네요. 지금까지 한 서른 마리 가까이 잡은 것 같은데 다 젓볼입니다. 인사하고 가라. 안녕하세요. 어, 지금 시간 아홉 시 칠 분이고요. 아, 오늘 젓볼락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손맛만 보고 아홉 시 삼십 분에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형님 환수했습니다. 사이즈가 안 보입니다. 아, 역시나 젓볼락이네요. <laughs> 오늘 마리수로 치면 상당합니다. 오늘.
어, 왔습니다. 어이구, 처박습니다. 역시나. 자, 얼굴 한번 보여주고 인사하고 시청자님께 안녕하십니까, 거제도 볼락입니다. 다음에, 다음에 더 커서 만나 뵙겠습니다. 방생 손맛은 앙탈집니다 이게. 어휴, 인사해라. 청볼이 청볼. 니 한 삼 년 뒤에 만나면 커질 수 있겠지. 이십 센티미터 왕삼이로 변할 수 있겠지. 그때 보자. 야, 청볼이 힘 좋네요. 방생. 오, 왔습니다. 아이고. 니 아까 그, 아까 물었던 놈 아이가 니. 얼굴 딱 보니까 니 그, 딱 그한데. 아니라고. 알겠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왔습니다.
어이구.
천천히 당기겠습니다. 혹시나 빠질라. 아이고, 니, 니 청볼이가. 어, 청볼이네요. 아이고, 이제, 저 낚신 오늘 거제도 볼락, 볼락 루어 낚시 오늘 이어서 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볼락 손맛은 제대로 봤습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뭐 조금 좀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생!